안녕하세요. 링고살롱입니다. 어, 요새 취업 걱정 많으시죠? 오늘은 내가 가고 싶은 회사에 합격할까?를 주제로 리딩을 해볼 거예요. 일 대일 상담은 카톡 플러스 친구 링고살롱으로 검색해서 와주시면 되고요. 카톡이 어려운 분만 공일공 구사육팔 이오삼공 번으로 문자 예약 부탁드립니다. 자, 편안한 마음으로 집중하시면서 내가 가고 싶은 회사 합격할 수 있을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번 여섯 장의 카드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세요. 자, 다 고르셨으면 일 번부터 리딩을 해볼게요. 음, 네. 좋, 좋네요. 음, 아주 좋아요. 처음에 내가 가고 싶던 진로 적성? 그런 것들에서 여러분이 환멸을 많이 느끼셨을 수 있습니다. 내가 기대하고 갔던 회사였는데 지금은 과거의 실패에 연연하고 있다 나오거든요. 만약에 아직 한 번도 취업을 해보신 적 없는 분이라면, 아, 나 합격할 것 같은데 면, 막 이력서도 되게 많이 넣어보셨는데 왜 안 될까? 나 여기서 뭘 더 해야 되는 건가? 좀 막막한 상황일 수가 있는데, 음, 이 카드 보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지금처럼 좀 취업을 준비하시면은 좀 어려울 수 있어 보여요. 이, 이 같은 경우에는, 어, 조금 해외 취업이나 진로를 바꾸시는 거를 고려해 보실 필요도 있어 보이고요. 음, 여러분이 좀, 이건 적성 카드 두 장 뽑아봤는데, 누군가에게 이렇게 음식을 주는 거? 기회를 제공해주는 그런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낼 수 있다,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요식업이나 어떤 식재료, 유통 요런 거에서 또 재미를 느끼실 수 있고, 어, 이거 보니까는 제 생각에는 국내 취업에 국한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러분이 외국에서 조금 가능성을 펼칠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시면 좀 더 옵션을 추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지금 회사 생활을 하셨던 분이라면 지금 업무에서 내 단점만 너무 보고 있지 않은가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어요. 내가 내 단점을 너무 잘 알고 있고 지나간 과오에 대해서 아, 되게 많이 후회를 하고 계세요. 나 왜 이 진로로 갔지? 나 왜 돈도 못 버는데 여기서 허우적대고 있지? 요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, 여러분에게 아직 기회는 많다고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내가 고집하려는 분야만 꼭 가지 않으셔도 될 것 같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좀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면은 기회가 굉장히 풍족하게 온다. 이렇게 나오고 있고, 음, 이 카드는 또 여러분이 요새 음식이라던가 먹는 거에 있어서 좀 영양 불균형이 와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막 술 마시면서 아, 나 이래가지고 내가 뭐가 되겠어? 이런 약간 죄책감? 음, 이런 걸로 괴로워하실 수 있는데 좀 이대로 여러분의 커리어나 경력이 끊길 것 같진 않아요. 음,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요식업 얘기도 드렸는데 컴퓨터나 아이티 쪽으로도 여러분이 재능이 있으실 수 있거든요. 음, 요즘에, 요즘에 또 아이티 분야가 굉장히 주목을 받고 각광받고 있잖아요. 그쪽으로 좀 생각하시면은 여러분이 되게 몰입해서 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하고요. 음, 이분들을 위해서 조언 카드 하나만 뽑아볼게요. 자, 여러분을 위한 조언은, 아, 똑같은 카드가 또 나왔네요. 지금 내가 날개를 펼치지 못하는 곳에서 머물 필요 없다. 내가 가고 싶은 회사가 꼭 나한테 베스트는 아닐 수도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, 진로를 좀 변경해 보셔도 좋아요. 음, 여러분이 굉장히 끈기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서 내 커리어를 뭔가 한정시키기에는 여러분이 앞으로 펼칠 수 있는 가능성이 무-, 무궁무진하다는 거, 그런 점을 좀 유념을 해주시면 좋겠고, 내가 가고 싶은 회사 아닌 다른 곳에도 좀 눈을 돌려보세요. 해외 취업이라든지 컴퓨터, 아이티, 이런 식품 업종 요런 곳에서 여러분의 재능을 발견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 번 리딩 해볼게요. 여러분이 가고픈 회사에 갈 수 있을까? 굉장히 오래 준비를 하신 것 같네요. 오, 적극적으로 나올 필요가 있어요. 적극적으로 가실 필요가 있고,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실패를 해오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만약에 회사를 다니신다면 여기서 좀 만족도가 떨어지고 있고, 되게 잘하고 계신데도 아, 내가 너무 발전이 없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. 가고 싶은 회사에 대한 마음이 이미 있으시고 봐둔 곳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보면은 여러분이 또 투잡도 가능해 보이기도 하고요. 내가 약간, 어, 한 가지 일에 국한되지 않을 수 있어요. 지금 내가 너무 한 개만 몰두하고 있으면은 회사하면서 좀 부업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조금 커리어에 변동을 줄 수 있다고 하고, 여러분이 과거에 무-, 문화, 되게 무수히 많은 상처를 겪었고 경험을 굉장히 많이 하셨기 때문에 모험이 두려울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실력을 좀 재평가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. 내가 가고 싶은 회사는 눈에 띄고 바로 들어갈 수 있으면서 또 여기서 내가 사람들을 좀 가르칠 수 있다고 그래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어린이들 가르치는 어린이 교육, 키즈, 되게 어린이 관련된 사업 같은 거에서 내가 재미를 느끼고 뭔가 새로운 영감을 얻을 수 있다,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이 하나만 하실 것 같진 않아요. 여러분에게 열려있는 어떤 가능성을 좀 충분히 고려할 필요가 있거든요. 내가 가고 싶은 회사만이 정답이 아닐 수 있어요. 회사를 안 다니실 수도 있어요. 내가 사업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런 식으로 지금 있는 곳에서 조금 옵션 하나 더 늘려볼까? 이 정도만 생각을 하셔도 굉장히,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기회는 이미 들어, 들어와 있습니다. 음, 기회는 여러분이 좀 더 적극적으로 나간다면은 더 크게 열릴 거예요. 이분들을 위해서 조언 뽑아볼게요. 내가 가고 싶은 회사 할 수 있을까요? 음, 무난히 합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 여러분이 한번 뭔가를 하시면 되게 열정적으로 하시네요. 음, 여기는 합격하실 것 같아요. 내가 생각하는 곳 합격도 하시면서 내가 좀 더 다른 분야로도 눈을 돌려볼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. 어떤 교육 사업이라든지, 음, 투잡 같은 거를 고려를 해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삼 번 카드 리딩 해볼게요. 내가 가고 싶은 회사 갈 수 있을까요? 항상 생각은 하신 것 같아요. 항상. 어, 이 카드 보니까 여러분이 일하는 분야가 어떤 중재, 분쟁위원회, 아니면 법, 어떤 행정, 좀 이렇게 사람들 간의 갈등을 조절하는 일일 수 있어요. 내가 사람들에게 조언을 많이 해주는 위치에 있을 수 있고 상담직에 근무하실 수도 있고요. 이런, 어, 불편, 불만을 해결하는 그런 부서에서 일하실 수도 있죠. 음, 몇 달 안으로 좀 변화를 주실 수 있어 보여요. 그리고 여러분이 굉장히 냉철한 사고방식을 가졌으면서도 융통성을 가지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에서 좀 커리어를 확 변환시키기보다는 지금 있는 곳에서 조금 비슷한 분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몇 달 후에 내가 지금 만약에 사원이다 하면은 좀 연봉 협상을 해서, 어, 대리나 과장급으로도 올라갈 수 있고 그 이상으로도 올라가실 수 있어요. 이 카드 봤을 때는, 어, 직종을 바꾼다기보다는 내가 좀 하던 일에서 좀 확장을 시키는 느낌이 듭니다. 내가 가고 싶은 회사를 갈 가능성은 좀 몇 달 후에 열릴 것 같은데 조언을 좀 뽑아볼게요. 여러분이 가고 싶은 회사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가고 싶은 회사에 가려면 음, 지금 있는 곳에서 과감하게 벗어나라. 여러분 합격한다. 이렇게 나왔고요. 어, 스카우트 될 가능성도 있어요. 여러분이 가진 어떤 능력이 되게 출중해 보이거든요. 음, 헤드헌팅을 당할 수도 있죠. 그쪽에서 굉장히 여러분을 데리고 오고 싶어 할 거예요. 그 회사에서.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은 합격한다. 그리고 몇 달 후에 조금 변화를 줄 수 있고 내 커리어를 한 단계 성장시킬 수 있다. 음, 미취업이신 분들은 좋은 소식 기다려 보셔도 되겠어요. 지금처럼만 하시면 되겠네요. 자, 사 번 카드 리딩을 해볼게요. 여러분이 가고 싶은 회사 갈 수 있을까요? 음, 와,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는데 이 카드 보니까 여러분이 종사하시는 어떤 직종이, 어, 꽃과 관련된 일, 뭐 플라워 샵이나 레슨을 하실 수도 있고 플로리스트일 수도 있고 어떤 식물원에 종사하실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거 보니까 타투이스트 분들도 이 카드 많이 뽑으셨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이제 사람들 이렇게 운동 처방, 운동 치료하는 거, 근육을 이렇게 다친 근육을 좀 힐링시키는 이런 거, 좀 힐링이나 어떤 마사지 요런 거에 종사하실 수 있어요. 여러분에게 어떤 예술적인 좀 재능이 보이기도 하고요. 지금은 일이 굉장히 바쁘거나 내 마음이 좀 안정이 안 된 느낌인데 미래 카드가 좋고 또 여러분이 이 카드 보면은 회사에 들어가기보다는 좀 자기만의 스타일로 일을 꾸리실 것 같아요. 음, 나만의 스타일을 꾸리실 것 같고 회사를 다니셔도 조금 독립적으로, 어, 직장을 다니셔도 좀 내 고유의 영역을 좀 갖고 싶은 분들이라서 이 카드 보면은 책을 되게 많이 읽으실 것 같고 내 냉철한 어떤 이미지와 더불어서 여러분이 또 예술적인 능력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. 나 과거처럼 더 이상 실패하고 싶지 않아. 잘 살아보고 싶고 꾸준히 해보고 싶어. 이런 느낌이 많이 있어요. 회사가 아니라면 여러분이 좀 이렇게 꽃과 가까이 한다거나 이렇게 몸 마사지 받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어떤 컨디션 조절에 되게 도움이 될 거라고 나오거든요. 지금 생각이 이것저것 많이 들어서 정리가 좀 안 되고 있어요. 이걸 좀 냉정하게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거든요. 조언을 한번 뽑아볼게요. 합격 가능성은 좀 크긴 한데 지금 당장일 것 같진 않거든요. 내가 원하는 회사 갈 수 있을까? 여러분에게 어떤 멘토가 필요해 보입니다. 음, 나 혼자 하기에 좀 힘들어요. 어, 멘토가 좀 여자분일 가능성이 크고, 음, 누군가에게 과외를 받는다든지 내 분야의 선배라든지 선생님한테 좀 기대면서 갈 필요가 있어요. 여러분이 혼자 하기에는 이 일이 조금 고될 수 있고 내가 아직 좀 정비가 안 되어 있고 내 스스로의 가능성에 대해 의심이 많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여성분, 좀 경험이 많고 되게 여러분을 많이 지지해주는 그런 분께 좀 조언을 구해보세요. 선배인 언니가 될 수도 있고 누나가 될 수도 있고 음, 나의 선생님일 수도 있고 되게 주변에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유능한 여성이 있다고 하니까 그분에게 도움을 요청을 해보시면 좋은 결과가 오지 않을까 합니다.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어도 도움을 받으면 그 시기가 조금 앞으로 당겨질 수 있어요. 자, 오 번 리딩 해볼게요. 오 번 뽑으신 분들 내가 원하는 회사 합격할 수 있을까요? 아, 지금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좋아요. 여러분이 되게 비관을 많이 하고 계신데, 아, 나 이대로 괜찮은 거야? 나 이렇게 고생했는데 더 고생해야 돼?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실 수 있는데, 음, 여러분 보고 좀 쉬시래요. 휴식이 좀 필요한 시간이고 명상이나 조금, 어, 에너지 정화 이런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여러분이 좀 기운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. 기댈 곳이 필요하고요. 자기가 이렇게 나 혼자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한 압박감이랑 두려움이 굉장히 큰 상태인데 여러분이 되게 천천히 노력을 해오셨고 되게 잠재돼 있는 재주도 많은 분들이거든요. 이 카드 보니까 조만간 여러분들분이 합격을 하실 것 같아요. 지금 고민하고 고생해온 것에 대한 보상은 충분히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. 얘 튀어나왔으니까 얘도 볼게요. 자, 조언 카드 원하는 회사 합격할 수 있을까요? 음, 합격합니다, 여러분. 걱정하지 마세요. 여러분이 지금 너무 지쳐서 제대로 된 판단을 못하고 있을 수 있고요. 내가 생각보다 되게 잠재력이 많은 사람입니다. 어느 부서에 일하셔도 조금 중간 이상은 일하는 분이고 되게 여러 사람들과 일할 수 있어요. 여러분의 능력, 스펙이 되게 좋아요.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잘 보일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또 되게 안정적으로 일을 하실 것 같으니까 지금 너무 과거에 연연을 하시는 거는 좋지 않아요. 좋지 않고 오히려 걱정하실 바에는 공부 안 되실 때는 그냥 좀 쉬어주는 게 좋고 이직이든 새로운 취업이든 굉장히 좋은 기회가 올 거니까 이 카드는 좌절하지 마세요. 혼자 일하는 것보다 좀 여럿이서 이렇게 어울려서 일할 수 있고 나와 동성의 그런 동료들과 많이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급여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지금처럼만 해보세요. 오히려 이 카드, 사, 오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지금 좀 휴식이 필요한 타이밍입니다. 여러분이 너무 열심히 해오셨기에 좀 쉬어주세요. 자, 여러분이 음, 원하는 회사 합격할 수 있을지 육 번 뽑아볼게요. 아, 지금 당장 아닐 수 있다고 하는데 이 카드 흐름 보니까 여러분이 배우고 싶은 게 혹은 하고 싶은 게 좀 확실하지 않을 수 있어요. 내가 어느 분야에 적성이 맞는 건지 조금 잘 모르겠어요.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지만 내 스스로에게 조금 더 경력을 쌓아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실 수 있어요.
음, 어쩌면 이 카드 보면은 여러분이 뭔가를 새로 배울 수 있습니다. 학교를 다시 가신다든지, 대학원에 가신다든지, 석박사를 다시 밟는다든지, 아니면 학교 자체를 다른 과로 들어갈 수도 있어 보이고요. 학원을 다니실 수도 있고 과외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어떤 센터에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. 재교육이 필요한 시점이고요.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애매모호하고 내가 원하는 거를 잘 모르겠다는 그 느낌이 굉장히 맞아요. 여러분이 과거에 실망을 하실 수밖에 없는, 내가 맨몸으로 견딜 수밖에 없음, 없으면서 나를 낙담이 들게 하는 그런 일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이 뭔가를 배우기는 지금 굉장히 좋은 타이밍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뭔가를 행동하기 시작하면은 이게 좀 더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어요. 내가 회사에 들어간다면 어떤 분야에 내가 잘 맞을까? 이런 걸 좀 구체적으로 체험을 해볼 필요가 있어 보이거든요. 조언을 좀 뽑아볼게요. 여러분이 원하는 회사 갈 수 있을까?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음, 좀 막연하게 상상을 하-, 하셨던 게 있다면 구체적으로 행동을 취해보시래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데도 두려움 때문에 나를 가두는 걸 수도 있어요. 너무 완벽하게 처음부터 하지 않으셔도 돼요. 뭔가 사람이 하나에 익숙해지려면은 그거를 스물한 번을 해야 된대요. 이십 일이 수비학적으로도 완성이거든요. 그러니까 딱 이십일 일만 내가 영 단어 외워본다. 하루에 하나씩 외워본다 하면은 여덟 개 외우시겠죠? 이렇게 공포에 떨고 있는 것보다는 뭐라도 하는 게, 조금씩이라도 하는 게 여러분에게, 음, 하고 싶은 거를 뭔가 확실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져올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좌절하실 필요 없고 오히려 이렇게 막 생각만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아무거나 좀 해보는 거죠. 일단 학원을 끊고 보는 거예요. 환불하면 되니까 내가 그거에 맞는지 안 맞는지 조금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지금 당장 이 회사를 못 간다고 해서 내 가능성이 끝나는 건 아니니까 뭔가를 조금 배워보시고 학원이나 어떤 센터 수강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리딩 잘 보셨나요? 음, 지금 또 봄이기도 하니까 취업이나 이직이나 이런 걱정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. 어, 질문은 내가 가고 싶은 회사 갈 수 있는가로 보았는데 답변이 또 그렇게 yes or no로 나오지만 않죠, 타로가. 타로가 좀 그렇더라고요. 여러분이 좀 폭넓게 생각하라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재미로 봐주시고 또 여러분이 원하시는 어, 것을 향해서는 또 되게 행동적으로 달려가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시원하게 취업하시고 원하는 일 하시기를 저도 많이 기도를 할게요. 음, 자세한 상담 원하는 분은 카톡 플러스 친구에서 링고살롱 검색 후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